아, 이 차량은 이천팔 년식 백이십육 마력 포터투입니다. 아, 일단 다른 샵에서 입고됐고요. 입고 당시 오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그쪽 샵에서 오일을 부었고, 일단 터보가 나간 게 의심이 되고요. 일단은 엔진을 내려서 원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보 흡기 호스를 뺐는데요. 여기 보면 오일이 이렇게 많이 묻어있죠. 저희가 오버런 할까봐 혹시나 몰라서 여기를 빼고 아까 시동을 걸었었던 건데, 이렇게 뿜는 거 봐서는 터보가 나간 게 거의 확실합니다. 이제 여기를 풀어봐야 돼. 응? 이게 터보 안에 임펠라예요. 이게 이제 바람이 들어가면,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게 회전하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놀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놀죠? 완전히 나간 거예요. 앞뒤로도 움직이고. 이건 완전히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흡기로 자꾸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봐야 돼요. 이지알 쿨러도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일단 물기인지 아닌지는 확인 안 됐는데, 일단 이런 게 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이게 젖어 있다는 게 젖을 수밖에 없겠지? 터보에서 이쪽으로 오일이 빨려 들어가면서 배기로 나가니까. 오케이?
네.
알고 하는 거야. 물은 아닌 것 같아. 이지알 쿨러는 괜찮을 것 같아. 오일 쿨러.
왜 이렇게 더러워요, 근데?
어, 그러게. 왜 이렇게 더럽냐 이게. 냉각수 관리를 안 해서 그렇지 뭐.
이거, 이게 흙 들어간 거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니야, 냉각수가, 냉각수가 하도 안 갈아갖고 몰라, 지하수를 넣었을 수도 있고. 어쨌든 냉각수 관리를 잘 안 해서 그래. 냉각수가 거의 없잖아. 거의 물이잖아, 맹물. 쌍용코 부동액 무색은 아닌 것 같고.
네. 이 찌꺼기들 같은 건 뭐예요?
이거? 물때. 이거 봐.
아, 물때예요?
물때지. 그냥 맹물 들어갔으니까 물때. 여기 오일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물이 있는 데서 식혀서 나가는 거거든. 여기서 빨려서 이렇게 갖고 엔진으로 들어가는 건데, 보통 터지면 이걸 딱 빼면 여기가 다 오일이야. 그럼 이게 나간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 라인 따로 있고 오일 라인이 따로 있는 거야.
얘는 멀쩡한 거네요.
오일 쿨러는 멀쩡한 거지. 깨끗이 세척해서 돌리면 되고.
어, 이거 메탈 가루가 있다. 이 메탈 가루가 반짝반짝하죠, 이게? 이 메탈 가루가 녹은 것 같아요. 살짝 더 분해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아니야.
이게 뭐예요?
어? 오일 밸런스 보면은 한 반달이지.
네.
한쪽은 추같이 이렇게 무겁고 한쪽은 그냥 허당이고. 엔진에 진동을 잡아주는 거. 오케이?
여기서 쇳가루가 돌 수도 있는 거예요.
없, 있지? 여기 이제 메탈 베어링 똑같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아니야. 여기 있었으면 여기가 먹었을 건데 안 먹은 걸로 봐서는 여기는 아니고, 일단 일 번 아니고 사 번. 어우, 사 번도 아니야. 쇳가루가 어디서 나왔을까? 이 번. 이 번, 삼 번도 아닌데? 대메달인가? 가운데가 정상이고 여기 여기 깎였죠? 딴 걸 빼볼까? 비교. 어, 여긴 진짜 제대로 먹었네. 이제 여기서 먹은 거예요. 아, 정상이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거 다 먹어갖고, 이거 다 먹, 중간중간에 먹어갖고, 이거 정상이었나? 이게, 이게 그나마, 아, 이것도 약간 좀 안 좋은데? 오버. 아, 이렇게 다 먹었어요. 어차피 운행을 하게 되면 이, 성, 이 상태면 얼마 안 가서 엔진 붙어요. 일 번이 아까 거의 안 먹었었는데 이렇게 맨질맨질 해야 돼요. 응? 맨질맨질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군데군데 이것도 그나마 양호한데 이쪽은 거칠거칠하죠? 이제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터보로 오일이 빠져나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엔진 안에 오일이 부족하다 보니까 유막이 형성이 안 되죠. 아, 터보는 이제 새 걸로 왔고요. 여기 보시면 임펠러가 안 놉니다. 이게 정상이고요. 이게 놀면서 이제 오일이 흡기로 빨려 들어가면서 오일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메탈 베어링이 살짝 먹은 거고, 일단은 터보 교환하고, 그 다음에 여기 크랑크 깨끗하게 연마했고요. 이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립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이렇게 많이 패였잖아. 그래서 바꿔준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늘어났을 거예요. 눈으로는 잘 안 보여도. 체인은 하단 체인 마크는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두 개짜리 모여 있는 게 밑에 체인이에요. 그리고 오일 체인보다 먼저 들어가야 돼요. 여기 보면 마크가 두 개짜리, 한 개짜리. 한 개짜리는 오일 펌프가 걸리는 체인이고요. 두 개짜리는 밑에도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단 체인 이쪽에 이렇게 해서 딱 껴주면 여기 두 개의 표시에 일직선이 되죠. 여기에 여기에 일직선 이렇게 여기를 살짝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고 이쪽에 여기 표시 요 선에 여기 가운데 오게끔 딱 껴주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홈이 있는데 잘 보이나? 요 홈이 여기에 꽂혀야 돼요. 음, 안 꽂히면 안 돼요. 그러면 체인의 높이가 틀려져요. 항상 유의해야 돼요. 오일펌프 sprocket에 보면은 여기 표시가 있어요. 두 군데 있죠? 요 밑에 쪽은 큰 거는 여기에 걸리는 거고, 요거는 상 체인에 걸려요. 위쪽 체인에. 그러니까 아래쪽 체인은 여기다 이렇게 먼저 탁 하고 이렇게 얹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일펌프 체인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은 밑에는 뭐 없어요. 이 표시가 실호시가 먹통. 그 다음에 이 sprocket이 십이 밀리미터를 원래 이렇게 빼게끔 돼 있어요. 여기다 딱 꽂고 꽂아 주시면 돼요. 이거 나중에 반드시 조여야 돼요. 잊어먹으면 안 돼요. 딱 하고 위에 체인도 여기, 아래 체인도 여기 십 밀리미터가 걸릴 거고요. 볼트 채워줄게요. 이거 아까 얘기했죠? 이거 반드시 조여야 돼요. 잊어먹으면 안 돼요.
아, 인젝터는 네 개를 다 교환해야 될 것 같아요. 부조의 원인은 이제 여기 동화차가 터지면서 여기서 압축 압력이 빠지면서 이제 부조를 한 것 같고요. 그 나머지들은 여기 배가 불렀어요. 배가 요 앞이 팁이 동화차가 안 빠져요. 이렇게 전부 다 그래요. 이것도 그렇고. 그래서 네 개를 다 우리가 갖고 있는 테스트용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네, 일단 시운전을 지금 마친 상태고요. 오일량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일량은 제가 F에다 맞춰 놨는데 오일 F에 정확히 있고요. 엔진 상태도 양호하고요. 어, 새는 데도 없고 부조도 없고 출력도 잘 나와요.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대로 출고하면 될 것 같아요.